여기는 내머리천입니다. 내머리천에 물 들어왔어요. 저 차가 여기서 물을 떠가는데 저기 아마 레미콘 회사에 계속 물 퍼다 나르는 것 같아요. 내려와서 호스를 연결하고 간밤에 비가 많이 왔어요. 막 번개도 치고 막 엄청나게 쏟아졌는데 밤사이에 이제 이거 내머리천에 흙탕물이 막 내려왔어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이래요. 물이 막 흘러내려가고 어제는 그 꽃잎 같은 것들이 많이 떠 있었는데 오늘은 그냥 하나도 없이 다 떠내려갔어요. 이봐, 여기 풀도 막 다 자빠졌어요. 일로 이제 물이 나가면 저쪽 서해안 쪽으로 빠지는 거예요. 요 밖에 방죽이 하나 있는데 거기도 또 넓은 이런 하나의 늪지대 같이 이렇게 큰 그 호수 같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 위로 쭉 올라가면서 농로, 수로죠. 농수로가 쭉 연결되어 있어요. 농수로가 쭉 연결되어 있고, 여기가 이제 수문이지만 역할 안 하고 저 밖에 또 있어요. 이렇게 이거보다 엄청 커요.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장어가 살지 않을까. 그러면 장어가 살면 그 장어 치어들, 씨라시라 그러죠. 치어가 여기 와서 새끼 기소 본능으로 새끼를 치러 와서 여기 새끼들도 있지 않을까, 그런 그 추측을 해봤었어요. 그랬는데 올해는 시도를 못 해봤어요. 한번 채집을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장어가 이런 데도 있을라나 없을라나, 장어 새끼 치어 그렇게 해봤고, 여기 이제 어제 크레인 와서 뭐 옮기고 그러더니 오늘 또 무슨 작업들을 하시네요. 비가 오는데. 그러고 여기 이분은 이제 물 뜨고 있고, 물 뜨면 또 얼마씩 줘요. 이게 김포시청에서 돈을 한 차당 10만 원 벌어간대요. 받아간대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 자기들이 평균 얼마 쓰니까 1년에 얼마 주겠다고 정해놨겠죠. 그러니까 직원이 안 나오죠. 직원이 10시 되면 나온다 그랬는데 나온 거 한 번도 못 봤어요. 그 만약에 이런 데서 물을 불법으로 그냥 아무나 떠갔다 그러면 뭐 300, 500 뭐 그렇게 벌금을 낸다고 그러네요. 그런데 그 법을 내가 관계법을 다 찾아보진 않았어요. 그러니까 자연의 그 어떤 자원을 마음대로 못 퍼가는 거예요. 물. 뭐 이렇게 한 바퀴씩 떠다 쓰는 거는 몰라도 저렇게 자기 이제 생계 수단이라든지 뭐 어떤 사업하는 데 쓰는 물들을 이렇게 막 차로 다 퍼가면은 벌금이 그렇게 세대요. 그렇고 또 만약에 이거를 허락 없이 이렇게 퍼가다 걸리면은 벌금도 내야 되지만 또 이 물 자체를 활용하는데 김포시에서는 돈을 버는 거죠. 이것이 자기 이제 김포시 소유니까. 그러니까 뭐 도로도 김포시 소유죠. 그런 거 관리하고 도로나 하천이라는 건 이제 그 시에서 다 관리하고 또 이 돈을 걷어서 뭐 이렇게 유지보수하고 뭐 그렇게 하겠죠. 좋은 쪽으로 쓰겠죠. 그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여기 이렇게 보이죠? 꽃나무들. 여기 자기나무예요, 자기나무. 더 이상 줌이 안 돼요. 자기나무인데 자기나무 껍데기 합환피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남성 정력을 도와주고 또 기억력을, 치매 예방을 이런 데 좋다고 합니다. 합환피. 합환피 저것은 이제 밤에는 잎이 이렇게 합쳐져요. 그래서 합환한다고 그렇게 돼서 이제 합환피라고 하는데 저기 이 야생을 이렇게 많이 있네요. 난 저거 8,000원씩 두 근에 16,000원 주고 샀었는데 <laughs> 여기는 그냥 갖다 자연의 거 그냥 껍데기만 벗기면 되겠네요. 6cm 이하는 잘라도 산림법이나 뭐 이런 법에 저촉 안 돼요. 6cm 넘는 거 뭐 15cm, 20cm 그런 거 걸리지만은 흉고직경 자기 가슴 높이에서 6cm 이하 나무들은 이렇게 잘라 써도 상관없어요. 여기 합환피도 있었고 여기는 이제 물오리들이, 야생 오리들이 많이 살았는데 오늘은 하나도 안 보여요. 어쨌든 먹이 활동을 하긴 할 건데 새벽에 나와서 하고 갔는지 하여튼 어디 숨어 있든지 뭘 하고 있는지. 우리 같으면 낮에 일할 거 아니야. 얘들은 먹을 거 먹고 나면 낮에 어디가 들어가 자는 건지 뭐 하는 건지 하여튼 오늘 뭐 <laughs> 아무것도 물오리가 안 보입니다. 여기는 김포 양촌 뇌머리천에서 물 들어온 영상하고 합환피하고 이렇게 비온 뒤에 흙탕물이 되어 있는 풍경을 전해드렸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